Ciao a tutti! 안녕하세요. 알베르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거 상상해 본 적 한 번도 없었고, 그래서 오히려 섭외 들어왔을 때 처음에 거절을 했었고, 거절했다는 것보다 방송이 뭔지 몰랐어요. 바쁘니까 나, 내가 이런 거 알 수 있으려나? 첫 녹화는 정신이 없었어요. 어, 뭐라고 해야 돼요? <laughs> 결혼식이랑 비슷한 느낌이었어요. 그러니까 감정은 다른데 결혼식에는 너무 행복한 순간이지만 하루 지나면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 몰라요. 다 새로운 사람들이고 새로운 환경이고, 녹화 끝나고 약간 어, 무슨 일 있었지? <laughs> 이런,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방송되고 출근했더니 이제 사람들이 알아보기 시작한 거예요. 점심 먹고 있는데 옆 테이블 사람들이 다 비정상회담 얘기하고 있고 신기했어요. 사실 굉장히 신기했어요. 제 삶을 바꿔버렸죠. 정말 제 인생에 제일 바쁜 한 해였어요. 일요일 날 비정상회담 녹화, 토요일 날 다른 활동했고, 어느 순간부터 밤이나 새벽도 일하기 시작했어요. 밤 여덟 시, 아홉 시쯤 퇴근하고 어, 화장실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<laughs> 또 출근하는 그런 일상 보냈죠. 그리고 이 년 동안 그렇게 하다가 직업도 바뀌었고 일하는 환경이나 일 같이 하는 사람들도 바뀌었고 다 바뀌었죠. 뭐. 오징어 순대집은 너무 큰 아쉬움이 남아있어요. 정말 제가 이제 한식을 정말 사랑해요. 오징어 순대집 덕분에 이탈리아에서 한식과 한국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 생겼잖아요. 저희는 사실 정말 손님 섭외하거나 그런 거 없었는데 사람이 너무 많이 온 거예요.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저희가 핀란드와 스페인, 인도 가기로 결정 다 됐고 심지어 핀란드 사전 촬영까지 다 했어요. 갈 준비 돼 있었는데 저희 핀란드 가기 전날에 COVID 사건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정말 출국하기 저희 전날에 그냥 취소됐어요. 요즘은 사실 대박이에요. 로마나 밀라노 가면 제육볶음 먹으려면 한 시간 줄 서야 돼요. 김밥도 그랬고 케이치킨도 줄 서서 먹어요, 사람들은. 장난 아니에요. 요즘 하면 너무 일이 쉬울 것 같아요. 내 친구의 집에 어딘가 하면서 또 이제 여행하는 것 자체가 원래 이제 많이 성장을 할 수 있는 일인데 현지인이랑 가니까 또 다른 느낌이잖아요. 정말 그 나라의 문화 제대로 즐길 수 있어서 많이 배웠고 그 중에 네팔 갔을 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조식 포함 아파트라고 이렇게 이비에스에서 방송을 했어요. 그때 제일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체력적으로 너무 힘든 방송인데 박명수 형님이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. 새벽에 출근하시고 요리 다 하시고 뭐 장난치면서 하고 제 캐릭터까지 잘 해주셨어요. 그래서 와, 진짜 대단하시구나. 아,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. 이렇게 감명 많이 받았고 많이 배웠고.
방송하면서 힘들었던 부분들, 그리고 지금도 힘들고 있는 부분들, 외부적인 환경 때문이 아니고 그냥 저의 부족한 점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. 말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아, 표현을 하고 싶은데 이 표현력이 안 됐거나 언어의 장벽이 계속해서 이, 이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그때 더 심했고 아예 가끔 못 알아듣거나.
무쌍할 때
무조건 이탈리아 말로 하죠, 제가. 아니, 저는 이탈리아 말로 하죠. 한국말로 무조건 치니까. 일단 제가 거절을 받아들이지 말자 이런 거는 타고난 거 아니고 맥주 영업을 하면서 배웠어요. 스코틀랜드 사람이었는데 Never take no as an answer. No라는 대답을 받아들이지 마라. 우리 맥주 입점을 해야 되는데 안 될 때 있잖아요. 그러면 산사는 여기 왜 입점 안 돼 있냐? 아, 해봤는데 안 된다. 아예 그런 거 어딨어. 될 때까지. 안 될 때 되게 해라. 그런 말이잖아요. 한국말로. 똑같은 거죠. 어, 안 될 때 되게 해야지. 그래서 그때 어떻게 약간 어 그러네. 도움이 엄청 됐어요. 이 살다 보니까. 그래서 지금도 제가 정말 원하는 게 있으면 결론 될 때까지 하는 거죠 뭐. 그리고 정말 어쩔 수, 어쩔 수 없을 때 있잖아요. 그때 이제 받아들여야죠 뭐. 받아들이고 배울 수 있는 점이 있나 그렇게 생각해보고, 이렇게 이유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고 왜 안 됐을까 이유 생각해보고 앞에 봐야 되는 거죠. 방송 같은 경우는 본인만의 키워드 만드는 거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정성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 몰, 옛날에 몰랐는데 하다 보니까 배웠어요. 아, 잘 모르는 주제이거나 좋아하지 않은 것이면 하지 말라야지. 섭외 들어와도 돈 많이 줘도 하면 안 돼요. 진정성 없이 하는 게 잘 될 수가 없어요. 삶의 아름다움을 챙기는 거죠 뭐. 우리가 모두 똑같이 주어진 게 시간이잖아요. 결론 내 시간에 내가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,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즐거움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탈리아 영화 있는데 그레이트 뷰티라고, 거기 명대사 중에 하나는 그거죠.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하기 위해서 인생은 너무 짧다. 결론, 근데 어차피 우리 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하고 싶지 않은 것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 하고 싶지 않은 것을 줄이고 하고 싶은 일 많이 하고, 이게 약간 즐거움을 확장할 수 있는 답이 아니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도전을 하지 않으면 또 그것도 똑같이 기회를 놓치는 거고, 그래서 그거 맞을 것 같으면 그냥 하는 거죠. 결론은 실패라는 거 없어요. 이렇게 완전 어릴 때 철학을 엄청 좋아했어요. 철학책 많이 보고, 특히 제가 좋아했던 철학자들은 잃을 게 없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사고방식 때문에 쉽게 쉽게 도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한국으로 떠나는 것도 그랬죠. 뭐 작년에 알베랑 올해 좀 드라마 좀 찍어봤어요. 연기 공부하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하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올해 말이나 내년쯤 작품이 나올 것 같은데 너무 기대하고 있어요. 이 연기할 수 있는 기회 있으면 정말 열심히 할 것 같아요. 또 나중에 하, 꼭 하고 싶은 거 있어요. 그 이탈리아 말로 또 책 쓰고 싶어요. 요즘 어, 이탈리아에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하도 많아서 한국에 대한 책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이탈리아 사람들한테 꼭 제가 느꼈던 한국이 뭔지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거 좀 있어요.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한국방송실연자권리협회 측에서 이렇게 섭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예, 오늘 인터뷰 통해서 저도 지난 십일 년 동안 방송을 하면서 있었던 일들을 다시 한번 좀 생각해보고 뒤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돼서 저한테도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방송을 하면서 저도 많이 배우고 의미 있는 경험들 많이 할 수 있었는데 아직 많이 좀 부족하지만 더 열심히 해서 재밌고 도움이 되고 의미 있는 방송 만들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